신명기 34장 9절에서 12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의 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시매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많은 사람들이 살기 힘들다고 하죠. 사실대로 말한 대로 살기가 힘든 시대입니다. 그런데 시대마다 살기 너무 좋다, 너무 행복하다라고 말한 적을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갈수록 세상은 힘들어지고 살기 어려워지고 많은 문제들이 찾아오지만 우리는 주 안에서, 복음 안에서 참된 행복과 평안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하셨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은 끊임없이 문제와 위기가 찾아올지라도 우리는 구원의 감사와 감격을 날마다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이제 모세가 모세의 모든 사명을 감당하고 나서 이제 마지막 장면을 맞이하고 이제 마무리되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를 하나님이 이 시대에 귀하게 쓰시기 위해서 준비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부르신 이유를 발견하시고 찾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목적과 계획을 찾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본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짓고 떠난 인간을 위해서, 인간들을 위해서, 인류들을 위해서 약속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3장 사건으로 인해서, 선악과 사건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됐는데 그때 약속하신 것이 창세기 3장 15절의 언약 약속입니다. 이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계속해서 많은 선지자들로 이어가고 지금까지 우리에게 전달이 된 것이죠.
창세기 3장 사건을 인해서 사람 모든 인류가 타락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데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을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 약속을 계속해서 이어가시면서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이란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또 이 약속을 전달하시죠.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로 인하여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약속하시죠. 그래서 이 약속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또 그의 아들 이삭, 야곱, 요셉을 통해서 계속해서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요셉의 시대에 애굽의 총리가 되고 요셉이 애굽을 통해서 전 세계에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세계복음화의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애굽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센이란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되죠. 그런데 출애굽기 1장 7절에 보니까요. 6절에 보니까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의 시대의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하고 불어나 번성하고 매우 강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더라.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숫자가 많아지고 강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으로 부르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사는 동안 이 사명을 놓치게 되죠. 그래서 8절에 보니까 출애굽기 1장 8절에 보니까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여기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고 하는데 애굽의 역사상 요셉을 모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애굽의 왕 바로가 되기 위해서 많은 교육을 받았을 텐데 특히 이제 역사 교육도 철저하게 받았겠죠. 그러면 뭐 요셉이란 사람을 직접 보진 못했지만 역사를 통해서 요셉이란 사람을 분명히 들었을 것입니다. 요셉이 어떤 일을 행했고 어떤 일을 통해서 애굽의 위기를 극복하게 했는지 이런 것을 분명히 배웠을 거예요. 그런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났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민족인지 몰랐다는 뜻이겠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애굽에도 이 복음이 전달되기를 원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명을 놓친 겁니다.
요셉을 알지 못한 새 왕이 일어났다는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또 요셉을 통해서 이 전달된 언약이 애굽 사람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았던 것으로 봐도 되겠죠. 그래서 이 바로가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숫자가 많아지고 세력이 강해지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15절에 보니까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 십브라라는 사람과 부아라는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 그 자리를 살펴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이제 바로가 후대까지 이제 이렇게 공격하게 되죠. 어린아이가 태어나거든 남자아이면 죽이라고까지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안 되니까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사내 아이는 무조건 나일강에 던져버리라고까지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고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인데 이런 위기를 당하게 됩니다. 언약을 놓치는 순간 이런 위기 속에 빠지는 겁니다. 이렇게 시대가 위기고 언약이 희미해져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받을 때 하나님은 이들을 건지시고 또 이들에게 중요한 언약을 전달시키기 위해서 한 사람을 준비하셨습니다. 그게 바로 모세죠. 그래서 출애굽기 2장 1절에 보니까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레위 남자와 레위 여자가 만나게 됩니다. 레위 지파는 제사장 가문이죠. 언약을 알았던 한 남자와 언약을 알았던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세라는 아들을 낳게 되죠. 이후로 모세가 애굽의 왕궁에 들어가고 공주를 통해서 자라고 이런 내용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죠. 영화로도 많이 만들어지고 애니메이션 이런 것도 많이 나와서 교회를 안 다닌 사람들도 대부분 알 정도로 유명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모세가 애굽의 왕궁에 자라면서 이제 어머니를 통해서 들었던 언약을 이제 가지고 있었겠죠. 이스라엘 민족이 어떤 민족이고 하나님이 이 민족을 어떻게 인도하셨고, 창세기 3장 15절에 그 언약이 이 모세에게도 전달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모세가 왕궁에서 교육을 받고 이제 어느 정도 힘이 생기고 뭔가 내가 이 민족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려고 애를 썼는데 결국 이 일이 그르쳐서 사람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살인자가 됩니다. 살인자가 돼서 이 요셉이 이제 미디안 광야로 도망하게 되죠.
2장 15절에 보니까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광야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도망자가 돼서 살인자가 돼서 미디안 광야로 피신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미디안에서 제사장 이드로를 만나고 이드로의 딸과 결혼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장인의 양을 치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한때는 애굽의 왕자였고 많은 배경과 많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었던 신분이었는데 하루아침에 도망자가 되고 양을 돌보는 목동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알지는 못하겠지만 참 답답하고 그랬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표에, 정확한 시간표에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모세가 80세가 됐을 때 하나님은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래서 3장 출애굽기 3장 1절에 보니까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호렙산으로 인도하시고 거기에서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죠. 모세가 비록 80세였지만 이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소명이라고 하죠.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소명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하나님이 중요한 사명을 주시죠. 출애굽기 3장 18절에 보니까 그들이 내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지금 이 새 번역에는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전 성경에는 희생제사라고 돼 있죠. 희생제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예표하는 겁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그 언약을 이어가는 거죠. 모세가 이 언약을 붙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애굽에서 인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 40년 동안 많은 일을 겪게 되죠. 그러면서 그 모든 일을 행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앞까지 인도하고 나서 모든 사역을 마무리하고 이제 정리되는 게 바로 오늘 신명기 34장 말씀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하나님이 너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을 때 모세의 심정이 어땠을지 상상을 해보게 되죠.
표면적인 이유로는 하나님이 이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해서 그 반석을 지팡이로 때려서 그 일로 인해서 너는 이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갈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하나님은 모세에게 계획하신 계획이 가나안 땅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것이었겠죠. 그리고 하나님은 광야에서 키운 그 후대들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이유와 목적을 발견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한 계획 속에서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과거 모든 인생의 여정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 여정입니다. 나의 실수로 아니면 다른 어떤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변화되고 바뀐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계획하시고 인도하신 거예요. 모세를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키우셨는데 80세가 될 때까지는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도망자로 은둔해서 과거의 그 화려했던 영광을 뒤로 한 채 그렇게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표에 모세를 부르시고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는 일에 귀하게 쓰셨습니다. 우리의 과거 인생을 돌아봤을 때, 지금 이 시간 이 자리까지 온 모든 과거를 봤을 때 아무런 응답이 없다, 되어지는 게 없다, 절대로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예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 소명을 확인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이 자리가 호렙산이 되시길 바랍니다. 떨기나무에 붙은 불에 하나님이 모세를 만나셨던 것처럼, 하나님을 체험한 모세처럼 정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그 소명을 확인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낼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또 한 번 이 언약이 회복되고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언약을 전달할 전도자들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맡겨주신 중요한 사명을 확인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발견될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이것 때문에 부르셨구나, 이게 확인되는 겁니다.
성경의 역사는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되고 있습니다. 위기의 시대마다 문제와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사람을 통해서 이 언약을 회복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모세를 준비하셔서 모세를 사용하셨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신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중요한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 이 언약 붙잡고 우리 성도님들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고 복음으로 살리는 중요한 그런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기억하고 지키라고 한 것이 바로 유월절이죠. 유월절은 무엇을 기념하고 지키는 거냐? 죽음의 사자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을 넘어간 것을 기념하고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모여서 그 애굽에서 그 밤에 긴급하게 탈출했던 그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베푸신 구원을 기억하라는 것이 바로 유월절입니다. <coughs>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 있는 이 문제로 말미암아서 재앙당하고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를 붙잡는 순간 우리에게서 모든 재앙이 떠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영적으로 이 유월절을 지키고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으로 이 재앙을 면하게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어떤 가진 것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매일매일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난 문제, 죄 문제, 이 사탄의 문제는 그리스도가 아니고서는 절대로 해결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이것을 깨닫게 하시고 믿을 수 있게 은혜를 주신 것이 가장 큰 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지금 이 언약을 붙잡고 광야 같은 길을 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와 인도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언약궤를 따라갈 때 하나님께서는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보호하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무엇을 했냐? 후대들을 키웠습니다. 후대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전달하고 언약을 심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자란 복음의 다음 세대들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 우리를 통하여 우리 후대들에게 복음을 전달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우리 후대들을 복음으로 키워서 이 미래의 재앙 만난 시대를 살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 중요한 사명을 확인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이 시대에 귀하게 쓰시기 위해서 부르셨다는 소명을 확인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완벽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어느 정도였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고 마실 물이 없고 이것저것 계속 불평하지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완벽하게 아시고 완벽하게 책임지셨습니다. 어느 정도였냐? 이스라엘 백성들의 옷이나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렵다 힘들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고 우리의 모든 미래까지도 완벽하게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언약 붙잡고 이 아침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중요한 언약을 확인하며 힘을 얻는 시간이 되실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놓치고 노예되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준비하시고 모세를 귀하게 쓰신 것처럼 재앙 만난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님들을 준비하시고 부르신 줄 믿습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소명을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이 시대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들을 확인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확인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복음으로 살리는 일에 귀하게 헌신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이 부르신 소명을 붙잡고 이 시대에 맡겨주신 사명을 붙잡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해 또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